네, 안녕하세요. AESF 글로벌 캠퍼스의 Stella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제 Extracurricular Activity, 우리 이씨에이에 관련돼서 Other Activity, 그 외 대외 활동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그 외 대외 활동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 말 그대로 뭔가 우리 전공과 directly 관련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꾸준히 우리의 관심사를 기반으로 활동을 했던 내역을 저희가 그 the other activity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Academic, work experience, internship, volunteer, competition 이런 거 외에 예를 들자면 sports, athletics가 될 수도 있는 거고 music instrument, school band, choir 이렇게 예체능적인 activity를 주로 아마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하는지 아니면 준비를 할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 일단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활동들이 이전에 다뤘던 활동들이랑 조금 다른 점은 한 개죠. Directly 우리의 커리어나 아니면은 major, 우리의 전공과 이렇게 완벽하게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을 수 있어요. Academic 같은 경우에는 pre-med, 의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은 뭐 academically science, math 이런 쪽에서 지피에이라든지 뭐 그런 클럽에 더 참여를 할 수 있는 거고 internship 아니면 volunteer 같은 경우에도 뭐 병원에 가서 봉사를 한다든지 내 전공과 나의 커리어와 관련지어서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이 예체능적인 거는 사실상 내가 의사가 되고 싶은 거와 좀 다르잖아요. 이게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이 있는데 좋은 점은 말 그대로 그냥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를 꾸준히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저희 친구들 중에서는 음악을 정말 좋아해서 노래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정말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제가 학교 다닐 때 어, choir, 학교 choir에서 들어갔었고 church, 저 성당 choir에도 들어갔었고 플룻을 꾸준히 불어서 나중에는 대회 같은 데도 나가고 입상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한번 보냈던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원서를 쓸 때 나의 다양한 방면을 보여주는 게 좋잖아요. 학교에서는 너의 hobby, 너의 취미가 뭐니, 너는 어떤 식으로 여가 생활을 보내니, 이런 것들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왜냐면은 학교에 들어가는 거는 academic뿐만이 아니고 그 학교의 culture, 학교의 문화에 내가 맞는 사람이어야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applicant, 이 지원자들을 다양한 방면에서 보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내가 색깔이 많은 applicant일수록 학교 측에서는 굉장히 더 매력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전공과 관련된 subject이 아니더라도 이런 다양한 방면에서 내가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라는 거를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도 해요. 단, 어, does everybody need it? 모두가 이것을 꼭 해야 하나요? 그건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상 단기간으로 하는 거면은 저는 이거를 추천하지를 않아요. 왜냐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나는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보여주기에 굉장히 좋은 활동인데 그 말은 즉슨 나는 이것을 꽤 꾸준히 오랫동안 했어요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굉장히 좋은 게 스포츠. 스포츠 굉장히 좋아요. 미국 학교들은 특히 이 팀워크, 같이 성장하고 같이 소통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축구라든지 농구라든지 학교에 이제 다양한 클럽이라든지 varsity 스포츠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적극 참여를 해서 나중에는 꼭 캡틴이 아니더라도 뭐 섹션 리더라든지 뭐 엠브이피라든지 뭐든지 간에 그냥 꾸준히 적어도 이 년 이상은 지속된 활동이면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이러한 activity가 사실 보여주는 거는 크게 말하면 두 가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나는 내 학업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방면에서도 재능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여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더 중요한 거는 두 번째인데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꾸준히 열심히 해서 어느 정도 성과 정도 낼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까 제 personal 경험 같은 거를 들어봤을 때도 플룻이나 이런 것도 입상도 하고 concert band, jazz band, choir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그냥 멤버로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이제 거기 섹션 리더가 되는 거고 학교로서 밴드나 choir도 이제 competition에 가서 입상도 하고 그렇게 자연스러운 improvement, progress를 보여줄 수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지. 아, 내가 그냥 가지수 채우려고 마지막에 십일 학년 끝자락 아니면 십이 학년 초반에 그냥 조금 뭔가를 한다고 해서 사실 이거는 그렇게 크게 어, 영향가가 있는 activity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어, 꾸준히 뭔가 해왔던 취미나 이런 게 있으면 적극적으로 계속 활용을 해서 어, develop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런 게 없다 하면 지금 굳이 만들지 말고 이전부터 하던 뭐 학업적이라던 건지 아니면 인턴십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를 조금 더 develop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 대외 활동의 요점은 뭐냐면 사실 what보다는 how가 조금 더 중요한 activity예요. 그래서 how long, 어, 얼마나 꾸준히 열심히 했는지 이거를 보여줄 수 있는 activity라면 사실 subject, what이 뭐가 됐든 다 좋을 거예요. 아무래도 우리 이제 미국 대입 어, 애플리케이션의 트렌드는 이 upward curve를 그리는 거잖아요. 뭔가 처음 시작보다는 우리가 얼만큼 improve 했는지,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보여주는 게 굉장히 애플리케이션의 핵심이기 때문에 이 activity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무엇을 하던 내가 이 성장을 보여준다면 그 subject이 뭐가 됐던지 굉장히 좋은 어, activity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애플리케이션의 핵심은 굉장히 일관성이 있어요. Quality over quantity. 항상 우리는 가지수보다 quantity보다는 quality. 얼만큼 우리가 quality 있는 activity, extracurricular, volunteer 이런 거를 하느냐가 핵심인 것 같아요. 뭐 에이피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 에이피 몇 개 하는 게 중요해요? 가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오히려 내가 하고 싶은 전공에 관련된 에이피를 얼마나 꾸준하게 quality 있게 들었는지 이게 더 중요하지 가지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왔을 때 이제 가장 고민을 하는 게 선생님, 뭐 저는 이 메이저를 하고 싶은데 사실 이 메이저와 관련된 activity보다는 제가 그냥 좋아하는 것만 했어요. 저 뭐 soccer도 했었고요. 뭐 테니스도 했었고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가장 걱정되는 거는 제가 가고 싶은 전공과 관련된 뭔가 academic한 activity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이제 걱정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어, 이럴 때 제가 이 activity에 대한 좋은 메리트를 설명을 하죠. 물론 너무 가짓수가 많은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으나 아까 얘기했다시피 꾸준히 뭔가 갖고 왔던 게 있으면 그거는 절대 버리지 않아도 돼요. 살릴 거는 어떤 것을 살릴 것인지, 그러면 이제 놔줄 거는 놔주고 또 다른 activity를 할 수 있는 거, 통합적으로 그런 작업들을 저희가 다 같이 한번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activity 섹션에 가장 좀 애매한 other activities 아니면 sports, arts 이런 그 외 활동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는데요. 많은 친구들이 activity가 너무 적은 건 아닌가, 내 activity가 이게 맞는 건가 라고 굉장히 궁금한 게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런 궁금한 것들이 있거나 질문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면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면 저희 선생님들이 같이 한번 도와줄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